네, 안녕하세요. KB손해보험 배구단 전력분석관을 맡고 있는 문준혁입니다. 어, 저는 어, 일단 정호영이 최근 경기 들어서 계속 폼이 올라오고 있었, 있었는데 또 이제 블로킹 자리도 되게 잘 잡아줬고 일단 리시브를 버텨준 게 가장 큰 것 같아요. 그리고 중요한 순간에 이 하이볼 처리를 너무 잘해줘가지고 어려운 상황에서 볼을 잘 처리해주고 리시브도 잘 버텨줬기 때문에 그런 게 저희가 올라갈 수 있는 그게 아니었을까 싶습니다. 어, 일단 저희가 저번 경기 때는 블로킹 자리를 이제 바꿔서 스위칭, 스위치해서 이제 했었는데 그게 잘 안 돼가지고 이제 저희 감독님께서 이제 블로킹 스위치를 다시 해서 이런 작전을 잘 해주셨기 때문에 이렇게 좋은 결과가 있지 않았나. 일단 국민이 형이 안정적으로 서브를 잘 넘겨줬고 저희 찬스볼 넘어왔을 때 그런 걸 잘 처리를 해준 게 국민이 형이 정말 역할을 잘 해준 것 같습니다. 어, 케이타가 항상 보면은 일 세트는 약간 몸이 이렇게 안 달궈지는 약간 그런 느낌이 있는데 그래도 이 세트부터 이제 저희가 케이타 서브 때 좀 많이 뒤처져 있었는데 케이타가 서브를 잘 넣어줘가지고 저희가 좋게 반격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 어, 일단 생각지도 못해가지고 근데 일단 동혁이 형이 항상 뒤에서 준비하고 있었기 때문에 뭐 그것도 동혁이 형이 또 잘 버텨줬기 때문에 그렇게 된 것 같습니다. 어, 일단 일 차전에 비해서 블로킹 바운드가 잘 된 것 같아요. 왜냐면 대한항공 플레이가 빠른데 저희가 잘 못 쫓아가고 이런 경우가 많아서 가지고 근데 오늘은 작전대로 잘 스위치 해가지고 블로킹 바운드 되고 이렇게 한 게 좀 좋았던 것 같습니다. 뭐 이 단 토스 부분 그런 거나 이제 뭐 올라갈 수 있을 때 미스하는 그런 부분이 좀 아쉽지 않나. 서브 리시브가 제일 먼저인 것 같고요. 그걸 잘 버티냐 안 버티냐에 따라서 경기가 어떻게 뭐 저희 쪽으로 넘어오는지 상대 쪽으로 갈지는 아, 갈지 이렇게 될 것 같습니다. 마지막 한 경기 남았는데 오늘 경기처럼 포기하지 않고 집중해서 꼭 마지막 챔프전까지 꼭 우승할 수 있도록 그렇게 됐으면 좋겠습니다.
제가 잘한 건 없고요. 이제 뭐 전부 다 같이 고생하고 한 마음으로 했기 때문에 저희가 이, 이겼다고 생각을 해요. 제가 잘해서 제가 수훈 선수라고 이런 건 생각 안 하고요. 다 같이 잘해서 이겼다고 생각합니다. 어, 제가 원래 그런 수비를 하는 잘하는 선수는 아닌데 이제 오늘은 왠지 공이 블로킹들이 너무 바운드가 잘 되니까 이제 그것만 잡자는 생각으로 이제 진짜 미친 듯이 달려갔는데 그게 딱 손에 잡는 순간 진짜 엄청 짜릿했어요. 그게 포인 득점이 나는 순간까지 너무 짜릿하더라고요.
별 하나 달 수 있도록 모든 걸 쏟아 부을 거고, 그 항상 저희 응원해 주시는 팬들 덕분에 저희가 이기고 있다는 거 알아주시면 감사하겠고, 팬분들이 다 소리 쳐주시고 박수 쳐주시고 해주신 덕분에 저희가 이겼다고 생각합니다. 앞으로도 저희 케이비 많이 응원해 주시고 남은 한 경기 모든 걸 다 쏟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